여기 소방시설인데요. 이 복도마다 이렇게 한 군데씩 그 공용 소방 음, 이 있습니다. 그 뒤에 보이는 어, 이렇게 빨간 보호로 되어 있는 저게 이제 그 각 지하실로 해서 내려가게 되고요. 지하실에서 펌프가 이제 작동해서 일로 내주면은 여기서 이제 그 저기 또 감지기, 여기 보이는 게 소방 감지기고요. 그래서 이제 소방 여기 스프링클러인데 요게 이제 그 아까 큰 관을 통해서 화재가 났을지 일로 이제 이렇게 내려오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그 주방에도 하나 있고요. 여기 어, 그 원룸에 이렇게 하나, 둘, 세 개가 있고 주방까지 총 네 개가 여섯 평 규모인데 총 네 개의 이렇게 스프링클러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.